안녕하세요. 밀양 카카오부동산 최강식 소장입니다. 더운 여름 다들 어떻게 보내시고 있습니까? 저는 벌써 휴가를 다녀왔는데요. 오늘은 저희들 공실로 되어 있는 아파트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 집은 지금 삼문동에 위치한 세광맨션입니다. 평수는 31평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나와 있습니다. 도시가스 사용하시고요. 이 집은 지금 공실로 비어져 있습니다. 층수는 2층이고요. 고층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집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내부 상태는 보니까 지금 리모델링을 좀 하셨네요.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도배장판은 새로 하셔야 되겠지만 기본 집 틀은 깨끗하고 튼튼한 상태입니다. 방은 총 3개고요. 욕실은 2개가 나옵니다. 자, 지금 이 방이 안방이고요. 안방 안에 욕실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. 도배가 꽃무늬로 아주 화려하네요. 들어오시는 분 취향에 맞춰서 새로 한번 도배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누수라든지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주방하고 여긴 지금 작은 방인데요. 이 방도 아담한 사이즈로 나오고 집은 깨끗합니다. 식탁 등 있고 주방 공간입니다. 이 자리 냉장고, 김치냉장고 2대 들어가겠습니다. 주방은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. 여긴 도시가스 들어옵니다. 여기는 다용도실, 세탁 공간 쓰시면 되겠고요. 보일러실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. 보일러는 지금 보니까 2020년도 보일러고요. 약 5년 됐습니다. 거실이고요. 몰딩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좀 손을 보셨고요. 현관에 중문과 신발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거실에 있는 욕실. 한 번씩 다 수리를 한 듯 합니다. 지금 양쪽 다 욕실을 보니까요. 욕실 옆에 또 작은 방이 있습니다. 이 방은 지금 베란다가 따로 있네요. 확장되어 있지 않은 구조고요. 이 공간 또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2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 바로 나무 같은 게 보이고 놀이터도 바로 뒤에 있습니다.
앞베란다 한번 볼게요. 앞베란다 부분에 지금 이렇게 해놓은 부분인데 단차를 넣어서 물 빠짐 좋게 배구가 되어 있고, 그리고 빨래는 건조되어 있고요. 이거는 지금 또 창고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사용하기 좋겠습니다. 베란다에서 보이는 앞쪽 view입니다. 고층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좋겠습니다. 2층이라서 엘리베이터 안 타셔도 되고. 이 세광맨션은 1993년도 10월 달에 사용 승인 받은 집입니다. 연식은 좀 되었지만 수리를 좀 하셔가지고 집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. 여기는 지금 밀양병원 바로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고, 초등학교도 밀양초등학교를 가거나 미리벌초를 가게 되면 도보로도 가능하시고 또 차량으로는 3분 이내로 갈 수 있는 위치에 아주 편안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래시장도 차로는 5분에서 10분 사이에 충분히 다 가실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요. 집 상태도 양호한 편이고 금액도 지금 좋습니다. 여기 지금 31평인데 매매 금액이 1억 2,500에 나와 있습니다. 삼문동에 위치한 30평대 집을 1억대로 구입하시기가 쉽지 않은데 이 집 상태는 좋으니까 내 집을 이번에 한번 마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 이 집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비어 있으니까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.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